종가세. 수량을 기초로 삼으면 종양세라고 하는 거예요. 그럼 종량세를 취할 수 있는 건 누가 하나 있었다? 등록면허세. 등록면허세. 요게 20회 기출문제네요. 요게요. 그리고 취득세는 종량세 있다 없다? 뭔만 있었다? 등록면허세. 이것만 있다 했잖아요. 이것만 있으니까 나머지는 이 지금 등록면허세를 제외한 나머지 우리가 배우는 것은 전부 종량세 나온다 안 나온다? 안 나온다. 뭔만 나온다? 종가세만 나온다요. 그런 식. 그 시험 문제 나오는 건 바로 그런 형태예요. 그다음 6번에 표준세율이다. 이제 표준이라는 용어를 썼어요. 여기서 표준이라는 건 변한다 이런 뜻이에요. 표준. 표준은 변한다는 뜻인데 이제 표준세율. 표준세율의 정의는 지방자치단체가 그랬네요. 이제 첫 번째 줄 지방자치단체가 그런 있어요. 지방자치단체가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줄 가장 끝으로 가보세요. 이에 따르지 아니할 수 있는 세율이다. 그럼 따르지 않는다면 변동 가능하다. 변동 가능한 세율이다. 그럼 지방에 따라서 지방마다 그 법에서 정해진 세율을 지방마다 그대로 갖다 쓴다? 움직일 수 있다. 움직일 수 있다. 움직이는데 이걸 전문 용어로 두 글자로 뭐라고 칭한다? 탄력. 탄력 그래요. 그래서 어떤 분은 두 글자로 그러니까 신축. 똑같아요. 탄력이나 신축이나. 그러면 예를 들어서 부동산 학개론에서 움직일 수 있는 성질을 세 글자로 바꾸면 뭐가 되는가? 그게 바로 탄력성이에요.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단어 탄력성이란 말을 뭔 말인지 모르면 뭐라고 하면 되는가? 신축성. 그러면 되는 거죠. 탄력이나 신축이나 같은 말이에요. 근데 만약 운동하실 때 봐요. 운동하실 때 막 다 열심히 제가 이제 하나 뭐 기계에서 뛰고 있는데 옆에서 지나가시면서 참 탄력적이십니다. 그러면 우리가 뭐라는가? 고맙습니다. 그러죠. 아, 듣기 좋죠. 탄력이란 말. 그런데 갑자기 느끼하게 참 신축적이시네요. 그럼 저 사람이 지금 예? 똑같은 말을 하는데 이렇게 달라진다는 이야기예요. 그래서 부동산 학개론에서 신축이라 하면은 감이 좀 떨어지죠. 그래서 부동산 학개론은 고급 용어를 쓰기 때문에 탄력이라고 쓰는 거예요. 학자들이라. 근데 세법 저는 강의할 때 그런 말 잘 안 쓰죠. 이 탄력이 뭐냐면 용수철 고무줄이에요. 고무줄. 그러면 탄력이라는 것은 무엇에 비례해서 뭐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탄력성을 구할 때도 이렇게 보면 무엇에 뭐해서 무엇에 증가분에 무엇에 증가분 이렇게 나오죠. 그럼 제가 손으로 세게 눌리면 튀어 올라오는 게 크게 튀어 올라오는가 적게 튀어 올라오는가? 크게. 그게 바로 탄력이에요. 그런 게요. 그러면 이 탄력이라는 게 탄력성이 좋다는 것은 완전히 꺾어졌다는 이야기인가 안 꺾어졌다는 이야기인가? 탄력성이 좋다는 꺾어졌다는 이야기예요. 허리가 탄력이 좋으면 가만히 있어야 되는가 꺾어져야 되는가? 꺾어져야 되는 거예요. 엄청 탄력이 좋으면 뒤에 허리가 뒤에 땅에 달아버려야죠. 예, 그게 <laughs> 이런 거예요. 그런데 세법에서는 완전히 꺾어지면 안 돼요. 그래서 이제 어떤 어떤 세율이 세금이 탄력적으로 적용하는가 요거를 이제 알아보는 거예요. 그럼 이제 오른쪽 표로 가네요. 탄력적인 게 취득세하고 취득세하고 재산세, 여기 두 개만요. 등록 면허세는 시험에 잘 안 나오니까 그거는 놔두시고 이제 두 개만 해요. 취득세와 재산세. 그러면 완전히 무한대로 탄력이 아니라 몇 프로 정도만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인가? 50%. 50% 범위 내에서 움직일 수 있다요. 50% 범위 안에서 움직일 수 있습니다. 50%만큼 올라갈 수도 있고 50%만큼 내려갈 수도 있고 50%만큼 위로 아래로 갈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 50%만큼 위로 가고 아래로 가는 것은 우리가 마음대로 정하는가요? 지방에서 정하는가? 지방에서. 그러면 지방자치단체가 그랬어요. 그러면 지방자치단체는 취득세를 가져갈 수 있는 지방자치단체는 누구다? 특별시장,